이번 영상은 냉장고 드레인 홀 막힘으로 인해 수리 영상 찍어볼게요. 먼저 덕트에 고정되어 있는 피스를 분리시켜줍니다. 참고로 본 냉장고는 육 개월 전 동일 증상으로 막힌 드레인 홀만 뚫어주었는데 동일한 증상이 나타났네요. 그래서 이번에는 시중에서 구매한 드레인 히터를 부착해볼 거예요. 덕트 하단에 성에가 과다하게 생겨서 스팀기로 성에를 제거할게요. 덕트를 분리 시에는 내부에 하네스가 있으므로 주의해서 분리시켜주세요. 드레인 홀 구멍에 성에가 발생하여 물이 냉장고 외부로 나올 수밖에 없겠네요. 스팀기를 이용하여 드레인 홀을 뚫어줍니다. 드레인 홀의 성에를 제거한 모습입니다.
요게 드레인 히터예요.
스팀기와 드레인 히터는 댓글창에 구매 링크 올리겠습니다. 해볼만 하신 분들은 도전해보세요. 에바 히터선을 체크 후 공구를 이용하여 드레인 히터를 연결시켜줍니다. 드레인 히터선을 드레인 홀 안에 넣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드레인 히터를 정리해줍니다.
조립은 분해의 역순이죠. 처음 하시는 분들을 위해 마무리까지 영상 찍어볼게요. 이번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만나요.